우리 도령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주 열정적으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예, 또 이렇게 해주셨는데
저희가 몇 주 전에 여기 왔다가 다시 왔는데 와, 공연장이 더 예뻐지고 더 쾌적해지고 또 사람도 더 많아졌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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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지고
아, 여기 오니까 살맛납니다. 여러분들 잘 계셨죠? 반갑습니다. 미스!
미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저희가 이번에 신곡을 냈어요. 예, 뭐 공연도 없고 방송도 없고 그래서 뭐 그냥 집구석에서 땀땀 한 땀 해가지고 신곡을 냈는데 이 사람하고 저하고 요새 좀 힘들어서 한바탕 했어. 그래가지고 일주일 동안 내가 집을 나갔었어. 예, 그때 이제 가사를 <clears throat> 쓰면서 예, 또 이번에 또 곡을 붙여봤습니다.
네.
예.
저희 노래가 광대 풍각쟁이가 나온 지 한참 됐는데 이제 신곡이 나올 때 됐다고 많은 분들이 하셔갖고 이번에는 광대 풍각쟁이보다는 조금 더 진한 버전으로 만들어봤습니다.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네. 제목은 사랑하는 님이시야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NG. 아유, 저기 여러분들하고 조금 더 수다 떨으라고 또 일부러 NG를 내주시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왔더니 우리 영상 감독님들이 다 제가 좋아하는 분들만 오셔가지고 더 이쁘게 찍어줄 거죠.
엔지. 예.
38 감독님, 여기 오창철이 감독님, 아이고 충청가요 방송, 여기 만경강, 여기 설봉TV, 아싸 다 좋으신 분들만 오셔가지고 얼마나 기분 좋은지 모르겠다.
네.
죄송합니다. 오라버니만 제가 모르겠는데 저기 전파리 오라버니 호랑이님, 처음 뵙겠습니다.
호랑이님, 예.
이쁘게 좀 찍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카메라가 제일 비싼 거지, 저게. 예, 제일 비싼 거예요.
<laughs>
고맙습니다. 사랑하는 님이시여 보내드리겠습니다.
니요, 니시여, 어디로 가려 합니까?
가고 싶어도 못 가요. 못 가는 발길 정인지 미움인지 당신 마음 알 수 없어요.
돌아오소서 그 발 돌려 돌아오소서 나를 두고 가지 마소서. 하늘의 인연입니다. 닭처럼 훨훨 날아가려 하나요? 정마저 지우시나요?
가지 마소서, 가지 마소서. 돌아와요 님이시여, 내 눈물 닦아주세요.
닭처럼 훨훨 날아가려 하나요? 정마저 지우시나요?
님이여 가지 마소서, 가지 마소서. 돌아와요 님이시여, 내 눈물
닦아주세요.
님이여 가지 마소서, 가지 마소서. 돌아와요 님이시여,
나를 꼭 안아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어떻게 노래 괜찮나요? 예.
우리가 살면서 늘 즐거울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사랑을 할 때도 좋을 때도 있고 이렇게 아픔을 느낄 때도 있는데 가끔 내 마음이 너무 아플 때 이 노래 들으시면서 힐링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이게 발라드 버전이고요. 또 디스코 버전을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장구치기 쉽게, 예, 그래서 디스코 버전을 만들었는데 디스코 버전도 한번 또 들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노래 만들고 처음 불러보는 거거든요.
네.
이 자리가 제일 처음인데 또 특별히 우리 전파리 삼촌, 우리 꽃별이 꽃순이님, 그리고 노랭이님 함께 계시는 자리에서 이렇게 좋은 노래를 여러분에게 선사할 수 있게 돼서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디스코 버전입니다.
님이시여 어디로 가렵니까?
가고 싶어도 못 가요. 못 가는 발길 정인지 미움인지 당신 마음 알 수 없어요.
돌아오소서 그 발 돌려 돌아오소서 나를 두고 가지 마소서. 하늘의 여인이다. 나처럼 훨훨 날아가려 하나요?
정마저 지우시나요?
예, 고맙습니다. 어떻게 디스코 버전도 괜찮나요? 예, 여러분들 많이 또, 예.
처음 들어보면 많이 낯서신데 자꾸 들어보면 좋아질 거예요.
예. 아, 예.
아이고 오빠.
예.
<laughs>
라면 낚시할 때 떡밥 사가지고 가라고요.
아이고 우리 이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휴, 고맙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이장님 꼭 소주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건 떡밥 사야 되고, 이건 소주 사니까 다 이것도 내 거네.
이건 소주 사주고. 네?
<laughs>
<laughs> 아유, 이렇게 또 첫 노래를 여기서 하게 돼서 저희는 너무 가슴이 벅찬데 언니들이 또 다 경청해 주시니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워낙, 참, 미천이 없는 가수다 보니까는 방송 한번 나가려도요 돈 1,000만 원씩 들어요. 전국 노래자랑 1,200만 원 들어야 되고, 예, 뭐 열린 콘서트 뭐 이런 데 나가도 막 700, 800만 원 줘야 되는데, 예,
뭐 그냥 간단하게 아이네TV, 가요TV 이런 것도 보시죠. 거기 나가려도 150만 원씩 들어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디 홍보할 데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줄도 백도 없는 이 각설이 출신이잖아요. 우리 각설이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이 밀어주실 건가요?
다 밀어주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전팔이 어디 갔어?
<laughs> 네. <laughs> 왜 찾아요?
어?
<laughs> 네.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 해야지.
보면은 우리 전파리 삼촌도 각설이 복장을 하다가 또 이렇게 신사적인 모습도 보여주는 이유가 앞으로는 각설이도 하지만 가수의 길도 걸을 수 있는 가망성을 열어놓는 거거든요.
네.
저희가 열심히 잘 닦아서 우리 전파리 삼촌 오시는 길 반짝반짝하게 닦아놓을 테니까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네. 어떻게 한 곡 더 하라고? 그래요? 예, 전팔이 와시더라고요. <laughs> 예, 좋습니다. 신나는 노래, 이제는 가겠습니다. 이제는 갑니다.
전파리 삼촌이랑 한번 해보려고 그랬더니 삼촌이 없어서 안 되겠네. 신나게!
그러든지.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을, 이렇게 못낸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슬픈 얼굴도 그 사람 이제 떠나갔기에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을, 이렇게 못낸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을, 이렇게 못낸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네, 좋은 시간 되시고 추억에 남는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미스미스터.